한빈이가 이걸 봐야 돼. Zior Park started a live video. Hello world.
안녕하세요.
Hello.
반갑습니다.
Hello. Hello. Hola. Hola everyone. Hola amigos. Hola hola hola. Kawaii.
고삼 아이도 지호 못 참지. 바로 즉시 접속.
뭐라는 거야, 너?
어? 아, 저기 저 댓글에 저기.
기타 치시는 분 귀여워요.
감사합니다.
음.
한빈아 들어왔냐?
노래 오늘 안 하고요. 이거 얘는 기타 치는 애가 아니에요. 얘는 얘는 그거예요. 그 beatmaker고요. 락킨맨이라는 beatmaker고 블랙핀, 액티브 볼케이노 그런 거 작업한 친구고요. 또 뭐 있냐? 블랙핀, 액티브 볼케이노, 미라지, 그리고 제로 그래비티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.
미라지.
수능 응원해주세요.
수능 붙으시고 좋아 원하시는 대학교 가시고 용돈 많이 받으시고 일찍 일어나고. 어우 꽉 쥐어.
이게 한빈이가 원래 기타를 치는 애인데 한빈이가 오늘 없어서 얘는 기타를 칠 줄 모르는데
<laughs> 열받쥬? 한빈아 열받쥬?
한빈이가 라이브 방송을 들어올 때까지 볼, 자기 기타를 이렇게 다루고 있다는 거를 볼 때까지 얘가 메고 있을 거예요. 오늘 노래 그래서 얘는 기타를 칠 줄 모르는데 지금 이러고 있는 거거든. 오늘은 왜 켰냐? 아주 짧게 하고 나갈 건데요. 오늘 킨 이유. 일단 첫 번째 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바로 제 굿즈가 또 delay가 됐어요. 그 이유는 스토팜을 그 저희 크루에서 열려고 했는데 스토팜이 열리지가 않, 않아서 그래서 저희 뷰티풀 노이즈에서 뷰티풀 노이즈 스토팜에서 이제 판매를 할 거예요. 근데 그 원슈타인 씨디가 이제 다음 주에 풀리나? 그거가 이후에 이제 신드롬즈 굿즈를 풀어야 돼서 시기를 맞추려고 십오 일 이후부터 풀리거든요. 근데 너무 늦어지고 이러니까 계속 제가 말한 거를 못 지키니까 그날 그래서 뮤직비디오를 하나를 같이 풀려고요. 그 대신에 제가 늦은 만큼 뮤직비디오와 함께 이 반팔은 어차피 지금 못 입, 못 입어요, 여러분. 어? 들어왔다, 한민이.
<laughs> 예, 오빠.
<laughs> 한민.
니 기타야. 니 기타 멋있죠? 어떡하냐?
한민아, 니 기타 애가, 애가 치고 있어.
빠와우! 징! 징!
어, 한민이.
왜 열받아요, 한민아?
한민이는
취소했어.
<laughs>
야, 내 기타. 야, 깝치지 마, 니 진짜.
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
야, 만지지 마. 내 거 왜 만져.
혓바닥도 대봐야지.
아, 진짜 죽는다, 니.
혓바닥도 될 거야.
야, 나 또 진짜 빨리 너도.
맛있다. 맛있다.
야, 이거 근데 왜 댓글이 안 써져?
댓글?
너 차단했으니까.
너, 너 차단당했나?
<laughs> 어때, 열받지?
야, 진짜 까불지 마라. 진짜 라키다.
까불지 마라?
쟤는, 쟤는 좀 누구 있으면 저렇게 까불어. 보는 눈 있으면.
뭐라고?
보는 눈이 있어야 까불어, 쟤는.
야, 야, 근데 너무 쪼, 작아.
이거 어떻게 해?
얘 안 빠져, 이거 지금.
맞아, 나 안 빠져. 꼈어.
그거 이렇게 단추, 단추, 단추 떼면 돼.
꼈어, 얘, 니 기타에.
단추가 안 빠진다니까?
단추가 왜 안 빠져? 그건 니, 니 살찐 거랑 상관이 없는데.
아, 나 이거 들고 가야 될 것 같아. 진짜.
야, 우쿨렐레 아니야, 우쿨렐레? 우쿨, 이거 우쿨렐레야. <laughs>
야, 니 그거 너 잘 넣을 수 있긴 해? 가방에?
잘 뺐는데 잘 넣겠지.
어. 아, 재미없다.
진짜 함부로 만지지 마, 다음부터.
잘하지, 잘, 사람들이 잘하자는데, 한빈아.
아니, 그니까 함부로 만지지 마, 라키.
아, 재미없어.
한빈아, 뭐하냐, 너? 술 마시냐?
아니, 밥 먹으러 왔어.
밥 먹으러 왔다고?
야, 근데 이거 댓글 나만 못 달아?
야, 어,
진짜?
몰라? 네가 안다는 거겠지.
아니야, 이거 댓글 창이 안 떠, 나한테.
한민킴 진짜 빡쳤나요?
에, 라키맨한테만 빡쳤습니다.
아, 왜? 근데 얘네 둘이 맨날 싸워요. 얘랑 얘랑.
아니, 한, 내 기타를 나한테.
서로, 서로, 서로 맨날 까내리는 친구들이에요.
야, 만지지 마라.
현빈, 이렇게 셋 동갑이에요, 여러분.
댓글?
야.
어?
야, 바뀌라고 가오 잡냐?
<laughs>
야, 니 진짜 까불지 마. 내 기타 만지지 마.